홈플래닛 퀄컴 공식 인증 QC 삼 점 영 십팔 와트 고속 충전기와 C타입 케이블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성능과 가성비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충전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QC 삼 점 영 기술 덕분에 스마트폰을 단 삼십 분 만에 절반 이상 충전할 수 있다는 후기들이 많아요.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절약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죠. 또한 다양한 기기와의 호환성이 뛰어나서 아이폰은 물론 안드로이드폰까지 모두 지원합니다. 그리고 동봉된 C타입 케이블도 길이가 일 점 이 미터로 적당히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안정성 또한 중요한데요. 과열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장시간 사용해도 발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 측면에서도 심플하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니 고속 충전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신지모루 O PD GaN 육십오 와트 접지 삼 포트 초고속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정말 다재다능한 충전기인데요. 육십오 와트의 강력한 출력 덕분에 스마트폰부터 노트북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 개의 포트가 있어 동시에 여러 기기를 충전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GaN 기술을 적용해 발열을 최소화하고 에너지 효율을 높였습니다. 안전성 또한 뛰어나서 케이씨 인증을 받았으며 과전압이나 과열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이 갖춰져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휴대성이 뛰어나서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결론적으로 신지모루 O PD GaN 육십오 와트 접지 삼 포트 초고속 충전기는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다양한 전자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홈플래닛의 이십 와트 이 포트 PD 고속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애플 아이폰과 완벽하게 호환되며 두 개의 포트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가장 높이 평가되는 부분은 바로 고속 충전 기능입니다. 최대 이십 와트의 출력을 지원해 아이폰과 기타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시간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크기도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안전성 면에서도 신뢰를 주는데요. 과전압 및 과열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케이블은 별도로 구매해야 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홈플래닛 이십 와트 이 포트 PD 고속 충전기는 성능과 디자인 모두 우수한 제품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고 싶으신 분들께 최적의 선택일 것입니다.
맥도도 GaN PD 삼 점 공 PPS 육십오 와트 초고속 미니 삼 포트 멀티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C타입 출력 단자를 갖추고 있어 최신 기기들과의 호환성이 뛰어나고 입력 단자는 A타입과 C타입을 모두 지원합니다. 특히 육십오 와트의 고속 충전 기능이 돋보이는데요. USB-C 포트 하나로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을 지원하고 두 개의 추가 포트에서도 각각 삼십 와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해도 걱정 없겠죠. 크기도 작아서 휴대하기 용이하며 가벼운 무게 덕분에 여행이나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습니다. 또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 역시 보장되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다양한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효율적인 선택지입니다. 여러분의 충전 환경을 한층 더 개선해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지파워 피디 이십오 와트 C타입 초고속 충전기와 케이블 세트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의 긍정적인 리뷰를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충전 속도가 대단히 빠릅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들이 삼십 분 안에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할 수 있다고 언급했어요. 특히 피디 삼 점 영과 PPS 기술 덕분에 다양한 기기에 최적화된 충전을 제공하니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자주 사용하는 분들께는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세련돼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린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외출 시에도 부담 없이 가지고 다닐 수 있죠. 일 점 오 미터의 긴 케이블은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면에서도 과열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고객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멀티 충전 기능도 매우 유용하다고 하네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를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급하게 충전해야 할 때 언제 어디서나 빠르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